네, 안녕하십니까. 김헌의 행복골프 사회를 맡고 있는 별솔입니다.
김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지금 쓰고 있는 어, 책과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아, 지난번에 방송 때에도 아마 예, 말씀을 드렸고 또 카페에도 제가 어, 공지를 올렸다시피 선생님이 이제 김헌의 행복골프 레슨법이라는 책을 어, 집필 중이시고요. 그래서 삼 차 원고분을 나온 거를 카페 회원분들한테 신청하신 분한테 원고를 어, 저희가 공개를 해드렸고, 그거를 보시고 또 많은 분들이 어, 보신 소감이나 어떤 첨언들을 많이 올려주셨어요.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백, 백 분이 넘는 분들이 원고 좀 보고 싶다고 보내달라 그래서 보내드렸고요.
네.
그 중에서 지금 일 차로, 그 이후에 지금 들어온 것들이 꽤 있는데 일 차로 의견을 주신 분들이 꽤 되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참 고마운 일인데 일일이 메일을 다 저한테 주셔서 제가 고마운 거를 일단 한 분 한 분 이게 연락드리기보다는 어떤 의견들을 주셨고 그걸 어떻게 반영했는지를 그냥 방송으로 한 편을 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네.
어, 제목은 지금 김헌의 행복골프 레슨법이라고 이제 적었고, 어, 삼 차 원고까지를 탈고를 해서 제가 보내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실은 이제 요 지금 의견 주신 것들의 대부분을 반영해서 사 차 원고가 넘어간 상태고, 사 차 원고가 이제 디자이너한테 넘어갔고, 그 전에 삼 차 원고 상태에서 이제 디자이너한테 보-, 보내서 기본적인 패턴 디자인이 어느 정도, 이제 책이라는 게 그렇거든요. 표지, 그 다음에 목차, 그 다음에 한 챕터만 이제 디자인을 쫙 해보면 나머지는 이제 그 개념으로 앉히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삼 차 원고 상태에서 이제 일정 패턴 디자인이 왔어요. 그래서 역시 제가 그 함께 일을 해보고 싶었던 그 디자이너의 실력이 제 마음에 쏙 들어서 두 가지 이제 디자인을 보내왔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굉장히 저하고 필이 맞아서 그걸 컨펌을 해줬고, 지금 이제 사 차 원고가 넘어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사 차 원고가 요번 주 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실 때쯤이면 아마, 어, 가편집 정도가 되어가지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걸 좀 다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이제 삼 차 원고 상태에서 저한테 의견을 주셨던 분들을 보면 일단 카객님, 어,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셨는데 한의학적 접근이 뭐냐, 제가 이제 그 표지에다 그렇게 썼거든요. 그랬더니 그거는 좀 조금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뺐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저는 이제 한의학적 접근이라고 하는 게 무슨 뭐 다른 의도가 있었던 건 아니고, 조금 서구의학적인 접근이라는 게 대증요법적 증세에 대해서 즉자적인 어떤 조치를 하는, 그게 이제 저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횡행하고 있는 어떤 지적질 레슨이 좀 그런 분위기다. 그러니까 철학도 거기에 뿌리를 두고 있다. 근데 저는 훨씬 더 그것, 그런 어떤 현상보다는 좀 원인이 뭐냐, 그 원인의 원인이 뭐냐라는 것을 묻는 입장에 서 있다라는 측면에서 한의학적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실제로 뭐 한의학하고 무슨 관계냐? 제가 보기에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런 한의학적 접근이라는 좀 너무 거창한 표현이다 싶어서 일단 다 지웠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이 주된 지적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뭘 염려하셨냐면, 이제 약, 그러니까 이게 병증을 치유하는 데 있어서 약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걸 제가 약이라고 생각하고, 저것 외에도 지난주에 이제 제가 시리즈로 쭉 보여드렸는데, 저는 이때까지 십 년 동안 레슨을 하면서 주로 네 가지 아니면 여덟 가지 도구, 약재를 가지고 사람들의 병증을 치유했다 라고 하는 관점에서 소개를 드린 건데, 여기 이제 저한테 피드백을 주신 많은 분들이 뭐라고 걱정을 해주셨냐면, 저거 없는 사람은 어떡하냐, 또 저걸 안 쓰는 프로들은 어떡하냐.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이 좀 없더라고요. 저는 전혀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그래서 심지어는 여기서 좀 선생님, 어, 마치 저 도구를 팔기 위한 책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런 염려도 해주셨어요. 저의 취지는 전혀 그런 게 아니어서 제가 그걸 꽤 길게 써서 넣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쓰는 도구일 뿐이지, 그리고 저 도구는 저 약재라고 내가 정리한 것은 내가 만든 게 아니다. 그리고 인터넷을 뒤져보면 형태적으로 저거 비슷한 것들이 널려 있다. 세상에 굉장히 많다. 그러니까 저건 대표적으로 내가 쓰는 도구일 뿐이지, 예를 들어서 이 로테이션 마스터 같은 경우도 보면 인터넷에 좀 비슷한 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도구를 쓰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이걸 써야 된다는 얘기를 아니라는 것을 제가 한 페이지 정도를 할애해서 쭉 썼고, 그것 비슷한 도구들을 사용해서, 이건 뭐 사실 채찍이라는 것도 꼭 지금 어, 어, 이 프렌즈 이걸 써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일반적으로 그 에스엠 도구로서 채찍 많이 팔아요. <laughs> 많이 팔아. 그런 거 쓰면 돼. 저는 에스엠이 뭔지 모릅니다. <laughs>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제가 그 설명을 해놨어요. 굉장히 무거운 물건을 쓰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클럽 헤드를 두세 개 뭉쳐가지고 막 끈으로 매든지 하면 프로들이나 아니면 아마추어들이나 이 책을 보고 어 진짜 그거 굉장히 중요한 연습이다 싶으면 자기가 만들, 사실은 제가 만들어 썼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좀 제품으로서 모양을 만들어낸 것이 이것인 것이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은 제가 좀 부연했고, 그래서 그런 건 아니다, 오해하지 말아라. 근데 물론 뭐 사실 내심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저게 좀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왜 없겠어요. 근데 그게 너무 겉으로 드러나는 거에 대한 염려였던 것 같고, 그런 부분을 좀 완화시키느라고 제가 애를 많이 썼습니다.
예, 그 다음에 지금, 어, 타객님 얘기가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장우 분분님이 써주셨는데 뭐 지적사항은 별로 없고 너무 재밌다고 얘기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이광호님이 이틀에 걸쳐서 이걸 쭉 정독을 해보셨다라고 얘기하는데 공감되는 부분이 많고 뭐 그다지 뭐 이렇게 지적질할 내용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좀 욕심을 내자면 병증의 사례들을 좀 더 다양하고 세분화해서 빠짐없이 나열하고 병증절 치유법을 제공함으로써 그걸 좀, 그러니까 저도 이제 쓰면서 아, 제일 고민되는 부분이 그거더라고요. 예를 들어 슬라이스. 그러니까 슬라이스라고 하는 병증을 이제 제가 쭉 분석을 하면서 이렇게 가다 보니까 병증이 이제 나타나는 현상이 저는 원인을 보고서 보더라도 대여섯 가지가 돼요. 그걸 다 이제 종류별로 해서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치유를 할 것이며 어떤 처방을 해야 될 것이며 혼자 연습할 때는 뭘 시켜야 될 것이며 하다 보니까 너무 방대해지는 거예요. 너무 방대해져. 그래서 그건 좀 다음 기회로 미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걸 하려 그러면 또 굉장한 세월이 흘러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걸 다 일일이 정리하려면. 저는 이제 경험적으로 한 십 년 하다 보니까 아, 이 사람 패턴화 되면서 이 사람 어떤 거, 이 사람 어떤 거 이렇게 되는데 그걸 또 글로 다 정리하려고 그러니까 그건 또 하세월이더라. 그래서 책이라는 게 완성도도 중요하지만 시의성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여서 일단은 이번엔 좀 저도 미흡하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에요, 사실은. 근데 어쨌든 뭐 그것의 완성도를 높이는 것은 세월을 두고 하자. 그리고 내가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기도 하다. 그러니까 이 생에 내가 다 할 수 없을 것 같기도 하다. 그러면 제가 제시하고 싶은 거는 김헌이 바라보는 병증 치유의 어떤 기본적인 패턴과 철학을 좀 이해하면 그걸 구체화시키는 작업들은 많은 프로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슬라이스라고 하는 큰 것에 이제 원인과 어, 원인을 좀 이야기했다면 그걸 어떻게 치유해 갈 것인가라고 하는 것들은 공동 작업이 됐으면 좋겠다는 게 사실 이 책을 내는 취지이기도 해요.
네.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좀 불완전함은 저도 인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벙커사랑님이 어, 꽤 장문의 서평을 보내주셨고 어, 이렇게 길게 써주시면 저희가 다 못 씻습니다. 하여튼 제가 조금 줄여서 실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스샷은 생활로부터 온다라고 제가 얘기했던 부분이 잘못하면 너무 짧게 그 부분을 뭐 제가 저하고 쭉 커뮤니케이션을 해온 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공감하시지만 일반적인 프로들이 보기에는 좀 너무 추상적인 얘기인 것 같다라고 해서 이 부분은 골프 내공에 대한 이야기로 좀 양을 늘려서 대체를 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벙커사님 지적대로 그렇게 고쳐놓은 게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애셔님이 써주신 부분에 대해서는요, 예, 좀, 어, 글로 텍스트 베이스로 제가 보여드렸거든요. 그래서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아마 디자인으로 편집된 부분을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게 되면 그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일이 다 그렸어요. 막 이렇게 막 그려서 줬더니 일정 부분은 이 디자이너가 쓸 거는 쓰고 자기가 다른 이미지를 캡처해서 쓸 건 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 책이, 이, 이 책의 원고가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한 백, 백오십에서 이백 페이지 사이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제가 요구했던 건 뭐냐면 어쨌든 미국 출판을 염두에 두고서 디자인을 좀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기 때문에 좀 그렇게 빽빽하지 않게 그림이 많이 들어간 상태로 편집이 됐고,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시 이제 사 차 원고 디자인 된 걸 좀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실 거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홍천진호라는 분이 카페 활동 별로 안 하시는 분이죠. 홍천진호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에, 저의 이런저런 이야기에 도움을 그동안 많이 받으셨고 또 책에서도 그런 것들을 정리를 잘 해주셔서 너무 좋았다. 음, 연습 도구를 아직 안 사고 있다고 그러시는데, 예. 하여튼 이분도 좀 그런 염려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프렌즈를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조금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고쳤습니다. 어, 동방불개님, 에, 고맙습니다. 어쨌든 긴 답글을 주셔서 고맙고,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동방불개님도 쭉 얘기하신 게 너무 그걸 중심으로 처방을 하다 보니까 그거 없는 사람 어떡하냐 이런 염려를 해주셔서 그분은 전면적으로 좀 개편을 해놓은 상태에서 그런 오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에, 그 다음에 알사범님, 책이 너무 얇은 것 같아요. 어쩌라고. 아, 요번엔 제가 지난번에 그 골프도 독학이 된다는 책이 좀 볼륨이 너무 두껍고, 골프도 독학이 된다 그러는데 좀 겁나는 거 있지. 이걸, 이걸 다 읽고 딱 그 느낌으로 제가 어디서 받았냐면 퍼팅 바이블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 데, 에, 데이비드 펠츠가 쓴 그 퍼팅 바이블이라는 책이 이만합니다. 딱 보는 순간 보기가 싫더라고.
바이블 볼 것 같아.
그리고 보고 나니까 퍼팅이 잘 안 돼. 너무 생각이 많아져. 그래서 요번에는 정말로 좀 가뿐한 책을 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프로들을 중심으로 해서 좀 핸드북 같은 거를 만들고 싶은 그런 거였고, 사실은 여기 이제 제가 병증 치유편이라고 얘기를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 내는 책은 병증 치유편이다. 그러면 뭐가 있냐면 김헌의 레슨법 중에서 입문편이 있을 수 있겠죠. 입문편. 그러니까 초보자가 어떻게 이걸 접근해 갈 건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것도 있을 수 있어서 조금 섹션을 나눈 거고, 그 중에서 이제 골프를 가르치려고 하는 자들이 봤으면 좋겠다는 책이어서, 그리고 프로들이 책을 많이 안 보거든요. 이렇게 두꺼우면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좀 얇,
저희도 두꺼운 거 잘 안 봐요. <laughs>
네, 그래서 좀 그랬다. 네. 어, 그 다음에 상업적으로 하려 그러면 좀 프로들이 좀 보면 기분 나빠할지도 모르겠다, 뭐 이런 걱정을 해주신 분들이 또 몇 분 계세요. 뭐 어쩌겠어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뭐 대한민국에 한 이만 명 정도의 프로가 있고 사회체육 이 급 자격증까지 하면 훨씬 더 많거든요. 저는 제 생각에 좀 공감해주는 그런 프로들이 한 천 명 정도 있으면 좋겠다는 희망으로 이걸 하는 거고, 이 책을 근거로 해서 지난주에 이제 그 성경섭 프로 아카데미 그 장재식 프로하고 이제 이현 프로가 있는데 소속 프로들이 한 열다섯 명 되더라고요. 제가 다 모아놓고 이제 강의를 해봤어요. 요, 요런 김헌의 레슨법을 토대로 해서 이제 실제로 저도 염려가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과연 프로들이 내 이야기를 공감해 줄까? 아니면 또 너무 어려운가? 알아들을까? 뭐 무시하는 얘기가 아니라 제가 살아온 어떤 것과 다르니까. 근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어요. 굉장히 반응이 뜨거웠어요. 그 두 시간 강의를 했는데 어, 뭐 이렇게 남아서 더 얘기하자 막 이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그 다음 걔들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더는 못했는데, 아주 그 이게 제가 강의를 많이 다녀보니까 알잖아요. 이렇게 열대 명 모여서 이렇게 했는데 그 눈빛이 반짝반짝하면서 이게, 이게 얘기가 먹히는구나라고 하는 리액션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강의를 통해서, 그 강의를 통해서 굉장히 좀 자신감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좀 공감해주는 프로들도 있고 또 문제의식이 있다면 건강하게 그런 부분을 좀 토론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제가 이제 지난 시간에 요 레슨 허브에 대한 어, 설명과 안내를 좀 드렸잖아요. 여기서 이제 이 레슨 허브에서 제가 하고자 하는 어, 굉장히 중요한 또 한 가지의 테마와 축이 뭐냐면 프로들을 교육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걸 기준으로, 그러니까 김헌의 행복골프 레슨법이라는 걸 기준으로 해서 일종의 제 재능 기부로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제가 시간을 내서 공개 강좌를 하겠다. 그래서 김헌의 레슨법에 대해서 관심 있는 프로는 혹은 프로를 지망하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가리키고 싶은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와서 그런 김헌의 레슨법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의견을 나누고 하는 자리를 지속적이고 꾸준하게, 제가 뭘 한번 하겠다 그러면 한, 한 십 년씩 해요. 그러니까 하여튼 좀 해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령린 아빠 최경용 씨는요, 어, 아, 그 이분도 좀 그런 레슨 교습가에게 접근한다면 그분들 구미에 맞게 조금 그런 타겟이 좀 부족해 보인다라고 하는데, 뭐 어쩌겠어요. 지금 현재 뭐 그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브리에르님, 장진평님이 어, 행복골프에서 모든 걸 다 배웠다고 볼 수 없는, 볼 수밖에 없는 가브리에르입니다. 아, 백이십 도리인데 제가 감히 뭐 말씀드릴 수는 없고 목차에 대해서만 생각을 어, 말씀드려보면 어, 목차를 좀 어, 좀 디테일하게 해서 그 동의, 동의보감을 공부할 때 처음 초보자들이 이제 뭐 하, 그 한의학을 공부하는 사람한테 제일 먼저 시키는 게 뭐냐면 목차를 외우게 만든대. 목차를 완전히 외우게 만든다 그래요. 그래서 목차를 좀 세분화해서 프로들이 그 목차만 좀 머릿속에 넣고 있어도 이 시스템, 그 좀 도움이 되는 얘기더라고요. 그다음에 이분이 제가 좀 잊고 있었는데 옛날에 마음골프 학교 입학하면 왜 제가 각서 쓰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비거리 욕심내지 마라. 그다음에 또, 어, 직진으로 가는 공 욕심내지 마라. 그다음에 good shot 치려고 하지 마라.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자기는 평생에 지금 뭐 오래는 안 됐지만 골프를 치면서 그 세 가지 지침을 자기의 보약, 보약처럼 여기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한 게 조금 너무 분산돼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셔서 제가 한 꼭지 집어넣습니다. 네, 고마운 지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조이킴님, 어, 슬로바키아에 계세요. 이분이 조이킴님이 저는 남자분인 줄 알았더니 김영윤님 여자분이시네요. 그리고 이 글을 읽어보면 굉장히 잘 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책을 사겠어 그러면 yes라 하시네요. 벌써 구매 의욕을 가진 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고요. 좀 이분의 지적은 문맥상 일부러 어렵게 한 것 같은 단어는 없는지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라고 하는데, 예, 제가 뭐 그 점은 어, 언제라도 제가 글을 쓰면서는 신경 쓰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자기 뭐 잘난 척 하느라고 쓴 것 같은 게 있을까 봐 좀 꼼꼼히 따지는데, 하여튼 제 어투가 좀 그런 것도 있고 제가 흔히 쓰는 말들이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생경하게 들리는, 저는 어렵게 설명하는 자는 잘 모르는 자라고 생각해요. 그게 철학이든 의학이든 간에. 그래서 그런 관점에 있는데 제가 버릇처럼 써오던 언어들, 언어 습관들이 있어서 글도 그렇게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교정교육을 보는 분한테도 제가 신신당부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좀 지금 지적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뭐 이렇게 좀 그런 걸 좀 빼달라, 고쳐달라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이제 좀 걱정해 주신 부분 중에 하나는 약간 선문답 같은 이야기 이런 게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거는 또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하보다는 그냥 두리뭉실, 그 옛날에 도사들이 그냥 이렇게 구름 잡는 얘기 같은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 그렇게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할 수 없을 때 그, 그 포괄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때까지 보내본, 보내 여러 가지 피드백을 해주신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좀 피드백을 했고요. 대부분의 좀 염려해 주시고 걱정해 주신 부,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 반영을 해서 어쨌든 사 차 원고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 넘겼고요. 디자인이 다음 주에 나오면 다 전부는 아니더라도 카페에 좀 의견도 수렴할 겸 주요한 몇 부분 장면들은 제가 카페에 올리거나 아니면 방송에서 다음 시간에 또 보여드려서 좀 추가된 의견을 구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이 방송이 나가는 시점에는 사파가 들어간 최종본이
예, 최종본은 아니고 이제 그게 사 차 교정본이고 거기서 이제 어, 한두 차례 더 교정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교정 교열도 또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서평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들 도와주셨고 제가 카페에도 아니면 제 아는 분들한테 해서 이 여러 사람들의 다양한 평가를 책에 다 실어버리려고 그래요. 왜 책들 보면 앞부분에 그냥 뒤에 찔끔 이렇게 서평이 들어간 책도 있지만 서평이 상당량을 차지하고 있는 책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책은 여러 사람이 어떻게 공감하는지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 목차 전후로 해서 그런 책을 읽은 것들에 대한 소감. 그래서 디지털 북을 한 열대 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어 좀 어르신들은 이렇게 인터넷에서 보고 이거 서평 써주십시오. 그럼 잘 안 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젊은 사람들은 메일로 보내주면 자기가 쭉 보고서 뭐 이렇게 달아주는데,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직접 디지털 북을, 그러니까 페이퍼 북을 보내드려서, 디지털 북이 아니고 페이퍼 북으로 한 열대 권 만들려고 그래요. 가편집된 상태로. 그래서 이걸 보고서 일단 그 서평을 피드백 받고 또 서평도 교정 교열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과정을 거쳐서 빠르면 오월 말 정도 책이 출판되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책이 어떻게 출판되는지를 이제 저는 한 대여섯 권을 내보니까 이제 그런 과정이 제 머릿속에 이렇게 설계도처럼 이렇게 쫙 있는 거예요. 이런 아주 그런 여러 차례 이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면서 이제
많은 손이 거치는 거죠, 선생님.
그렇죠.
네.
네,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죠.
네, 한 번 더 이번에 선생님 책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주신 많은 회원분들한테 감사.
누가 책 내고 싶은 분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앞으로 선생님이 쓰시는 출간된 그 김헌 행복골프 레슨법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